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이뮤터블엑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이뮤터블엑스 지금 좋은 반등 잘 나와주고 있는데요. 지금 3130원까지 지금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전고점까지도 그렇게 멀지가 않았단 말이죠. 자, 너무나 굉장한 모습을, 자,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게 바로 이뮤터블 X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자, 아주 좋은 근거 중에 하나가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일봉상 요 기준봉이 정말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사실 윗꼬리를 이렇게 길게 달았을 경우에는 자, 요 고가권을 정말 잘 지켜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시 한번 이 고가권을 뚫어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또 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밑바닥 위쪽에서 올라간 다음에 밑으로 쭉 빠졌을 때 요 라인 자체가 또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이고요. 하지만 요 라인 쪽에서 중간까지 올라왔다 하면 추매 자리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렸고, 굳이 들어가신다면 요 일주일선 타고 쭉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자, 쭉 올라가고 한번 눌렸다가 다시 한번 고가권 뚫어주면서 거래량 터짐과 동시에 고가권까지 다시 한번 잡아줬다. 제가 요때부터는 무조건 주목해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단순히 비트코인 ETF 때문이 아니라 자, 차트 자체에서 어마어마한 신호를 준 것입니다. 이거는 세력이 위쪽까지 올리겠다. 자, 이 위쪽으로 박스권을 만들어서 물량을 먹어가지고 그 위쪽으로 또 올리겠다라는 아주 좋은 신호거든요. 그래서 역시나 고가권 찍어주고 일단은 흔들어줍니다. 일단 흔들어주고 긴 꼬리 보이시죠? 긴 꼬리 보이지만 여전히 저점은 올라가주고 있고 고점도 위아래에서 계속 흔들면서 밑으로 쭉 빠졌으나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는 모습. 그만큼 요 2,000원에서 2,500원 라인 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지고, 지금 비트코인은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하락세죠. 잠깐 보시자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의 모습, 자, 저점 라인들 지금 잘 지켜주고 올라가주고 있는데 제가 요 TradingView 쪽으로 한번 분석 한번 드렸죠. 자, 고가권에서 요렇게 고가권 6,600만 원까지 위 찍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는 모습. 하지만 중요한 거, 요 0.236 되돌림 자리 정말 잘 지켜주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236 되돌림 자리 지켜준다면 0.55까지 재반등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너무나 좋은 자리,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은 요 상승이 찐 상승인지 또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 아닙니까? 하지만 찐 상승까지는 조금 이르다. 너무 환호하긴 이르다라는 거예요. 왜? 올라갈 때 거래량 자체가 지금 스멀스멀 기술적 반등이 좀 불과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는 이 이하로 쭉 빼버리면 너무 힘들어져요. 그래서 이미 세력 입장에서 이 이하로 쭉 뺀다는 건 언제겠습니까? 물량 확보가 충분히 됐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더 많은 물량 확보가 필요할 때, 그때 시그널 보내면서 밑으로 한번 투매 흔들어주고 다시 한번 올릴 거란 얘기죠. 하지만 당분간은 오히려 위쪽에서 최대한 물량 확보를 하면서 시황 자체를 안정화시킬 필요가 있어요. 왜? 자, 현물ETF가 지금 막 도입이 됐습니다. 지금 막 도입이 됐는데 여기에서 등락폭이 위아래를 너무 많이 휘둘리게 된다면 제도권적으로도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그러한 미 정부의 입김뿐만이 아니라 각종 ETF의 수장들 입장에서도 가격 등락폭을 최소화할 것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그냥 그 자리로 쭉 있는 건 말이 안 되니까 위아래로 살짝살짝 흔들면서 호재와 악재를 반복하는 어떤 시장이다? 박스권 시장이다. 박스권 시장 반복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밑에서 쭉 빠졌을 때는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거죠. 자, 비트코인 예측 사이트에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한번 투매, 한번 흔들어 줄 것이다. 한번 흔들어 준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가가지고 바닥 잡아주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자, 우리가 코인 반감기를 봐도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반감기 기점으로 해가지고 살짝 밑으로 빠진다 하더라도 결국은 전고점 돌파. 역시나 반감기 이후에 살짝 밑으로 빠져도 결국은 전고점 돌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반감기 얼마 남지 않았고, 자, 그 사이 위아래 스멀스멀 올라오면서 저점 올리면서 결국은 터치를 해주고 다시 한번 쭉 빠진다 하더라도 갈 곳은 전고점 돌파 머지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뮤터블 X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그런 비트코인 움직임과 거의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다. 그런데 더욱더 강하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 움직임보다 더욱더 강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조금만 올랐다 하면 더욱더 미친 듯이 오를 거란 얘기인데, 자, 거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이뮤터블엑스 월봉 차트입니다. 어떻습니까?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렇게 주목을 받지 못했었어요. 완전 초반에는. 그런데 이 고점을 미친 듯이 뚫어 넘어줬다. 자, 이때부터 말씀드렸죠. 자, 처음 상장한 이 고가 넘어줬다는 건 결코 개인이 할 수 없습니다. 세력이 의도적으로 개입한 거고, 이 모든 고가의 물량들을 다 잡아먹고 위쪽으로 올라줬다. 그리고 나서 기준봉 세워줬는데 그 기준봉에 중심값을 잡아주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주고 있다는 거. 지금 월봉상 4일선 계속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한 번도 깨지지 않았죠. 지금 너무나 좋은 추세 잘 보여주고 있고, 지금 이런 삼각수렴 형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음봉 다시 잡아먹고 올라가 줄 수 있다는 거, 이슈만 붙이면 이뮤터블엑스 저 위쪽까지 얼마든지 세력 마음대로 날릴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일봉상 조금 자세하게 보신다면 어떻습니까? 자, 고가권 대비해가지고 밑으로 쭉 빠졌죠. 쭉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2200원 라인대 굉장히 중요하고, 역시나 0.5 되돌림 구간까지 3000원 넘어서까지 터치를 해줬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본다면 어떻습니까? 바닥 잡아주고 나서 하락 추세 한번 깨주고 쌍바닥 잡고 저점 올리고 지금 다시 한번 전고점 try하는 자리까지 와 있어요. 그러면 요 위치에선 굉장히 중요한 건 무엇이죠? 거래량이죠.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스멀스멀 잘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전고점 돌파하면서 거래량 얼마나 뿜어줄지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해봐야 되는데, 4시간 차트 보시겠습니다. 4시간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거래량이 터지고 있어요. 물론 전고점에 모든 매물대를 다 잡아먹는 매물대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아쉽지만 기술적 반등치고 상당히 강한 모습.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겠는데요. 기본적인 이뮤터블 X의 평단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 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베이직 어텐션 토큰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베이직 어텐션 토큰, 자, 306원으로 지금 잘 지지받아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자, 일봉상 180선, 자, 6개월선이죠. 6개월선을 지금 잘 지지받아주고 있는 모습.